네, 안녕하십니까. 깨르TV T스타TV 그렇게 상으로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대 테란전, 테란 대 프로토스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억? 3억을 들고. 아, 우원님 안녕하세요. 병원 갔다 왔어요. 밤이 갑자기 아파가지고. 아, 진짜 나도 그런 날이 올려나. 옛날에 군대 있을 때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해봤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돈을 한 몇십만 원 뽑아가지고 그걸로 뺨때기를 맞는 게 버킷리스트에 있었어. 갑자기 그거 기억나. 내가 근데 그런 정도의 돈을 뽑아볼 날이 없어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 뽑고 있어. 그걸 못하고 있어. 나한테 그럴 날이 올려나? 여러분들 그럴 때 저한테 때려주실 분? 나도 돈으로 맞는 날이 올려나? 내 돈 뽑아가지고 때려주세요, 여러분. 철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차 살 때 5천만 원을 현금으로 냈어요? 와, 5천만 원을 손에 들고 있으면 무슨 기분이지? 상상이 안 가네. 이태형 감자로 맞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시네요. 넌 진짜 감자로 맞을 줄 알아요. 어디서 감자를 들먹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씨빵가 씨생기.
왕, 우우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이티님 방송 화이팅요. 과제 땜에 죽겠어요. 과제 출발 한 번만 해주세요. 힘낼 수 있게 히히으.
아이고 우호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과제 때문에 죽겠다고 과제 쭈발 한 번만 해달라고 하시네요. 아, 내가 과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호님을 위해서 내가 그런 거 해줄 것 같습니까? 어? 과제 쭈발! 과제 싫어 쭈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이 씨발. 아, 이거는
노을반바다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멀티를 해야 돼? 뭘 해야 되지? 아이고 노을밤바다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족합니다.
이거 궁금하겠지. 정말 그냥 단순 dragoon인데 이걸로 이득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이게 거리가 안 가까우면 저 멀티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멀티 했다가 큰 코 다치는 상황이 분명 나올 것 같아서 이거는 멀티를 안 하는 걸로 돌아갔어요. 이게 맞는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멀티 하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는데 이거 감으로다가 때려 맞춰 보겠습니다. 할 수 있겠지. 이티 화이팅! 아, 노래는 직접 녹음한 게 아니고 외계인 이티라는 노래가 있어요. 실제로 산울림이라는 밴드에서 만든 노래입니다. 옛날에 외계인 이티라는 영화가 나왔을 때 만든 노래로 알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낮에 일어나 출근하냐고요? 아, 네. 그 컴퓨터 앞으로 출근하거든요. 동영상 편집해야 되는데. 직업이 유튜버 및 스트리머 및 DJ이기 때문에 예. 컴퓨터 앞으로 출근합니다. 예. 출근 시간이 한 1분도 안 걸려요. 예. 그래서 저는 차비가 안 돼요. 이걸 왜 못 잡지? 어? 진짜 게이드.
여러분들. 이걸 판단을 정말 새끈하게 해서 상대방 뚫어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약간은 방금 전 상대방 수비 좋았고, 수비의 근거는 SCV로 정찰을 해서 앞마당이 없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막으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상대방의 판단이 굉장히 좋았던 상황이었죠. 문제는 이제부터인 것 같습니다. 제 판단. 상대방이 유리하게 시작을 했고 앞마당 멀티를 먼저 가져왔기 때문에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흘러가면 당연히 불리한 건데, 요거를 해결하기 위한 우리의 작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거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의 근거 하에 잘 수비를 하시겠지. 든드른드른드른. 낮에는 농사를 짓는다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농사 체질은 아닌 것 같아. 농사 해보신 분? 막 그런 그 고구마 캐고 감자 캐는 거 해보신 분? 저는 해봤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뭐 그런 저희 집에 그런 거라서 해본 거 아니고, 외가 그 할머니 외할머니가 농사를 하셔가지고 도와드리려고 했었는데, 하면서 느낀 거는 나는 못 해먹겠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어려워요. 오빠 그거 때리는 거 아닌데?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되면 뚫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뚫자. 과감하게 갑시다. 남자답게. 사나이라고 약하다 욕하지마. 어리석게 들리는 것처럼 나는 울지 않아. 불어라 내 눈물 보이지 않게.
전설이 교전.
<laughs> 뚫었다. 찍. 이게 뭐다? 작전이다.
이걸 하기 위해서 기다렸던 거죠, 결국에는. 아, 씨발. <laughs> 아니면 나오기를 솔직히 바랬는데 딱 나와줬어. 솔직히 안 나왔어도 상관이 없었긴 했거든요. 와! 정말 고맙게도 나와줘서 이겼죠. 운이 좋았네요. 아, 사실 많이 아쉬웠나 보네요. 씨발, 지할만만 하고 나가네. 자, 그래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후루루 22점! 좋았어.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